예, 안녕하세요. 지구입니다. 예, 오늘 제가 영상 오랜만에 찍는데 오늘 주제는 족밥인 당신에게 세상 사람들은 전혀 관심이 없다입니다. 요즘 인싸다 아싸다 그러는데 제가 보기에는 지금 이 꼬라지를 먼저 신경 쓰는 게 우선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아버지가 작년 6월에 돌아가셨는데요. 아버지는 사람들에게 친절하고 정말 베푸는 거 좋아하는 사람이었어요. 동네 사람들 결혼식, 장례식 좀 이렇게 참석하면서, 근데 제 아버지가 이제 결혼식, 저희 아버지 장례식장에 온 사람이 총 5명이었어요. 아버지가 참가한 결혼식장이랑 장례식장은 적어도 한 50번은 넘었거든요. 저는 뭐 아버지 보면서 말렸어요. 그렇게 맨날 가니까. 저 사람들이 내 결혼식장이나 아버지 장례식 때 몇 명이나 오겠냐. 그냥 집에서 쉬어라. 같이 슬퍼해주기 위해서 대전까지 내려갔고요. 저희 아버지는 휴일도 반납했는데 사람들의 대우가 이따위였습니다. 왜냐? 예, 사람들은요, 빨 게 없으니까. 그러니까는 이제 저희 아버지 장례식 때 오질 않은 거예요. 그냥 집에서 쉬는 게 낫다. 그래도 폰에 기록되어 있는, 전화번호 기록되어 있는 사람들한테 최소한 아버지 돌아가셨으니까 연락을 했는데 안 왔습니다. 뭐 여행 갔다, 뭐 지금 자기도 병원에 있다, 뭐 이렇게 핑계를 좀 많이 대더라고요. 여기서 이제 골 때리는 사건이 퍼진데, 제가 결혼한 내 친구, 20년 지기 친구가 3만 원을 보냈어요. 예, 그 새끼 경찰이고요. 애가 3명이 있습니다. 저 이 친구 결혼할 때 25만 원 부조금 했거든요. 돌잔치 했을 때도, 첫째 돌잔치 했을 때 4시간 운전해서 참가했고, 근데 우리 아버지 돌아가셨을 때 3만 원 보냈습니다. 그리고 그 친구 결혼할 때 저는 사회 초년생이었고 대학교 막 졸업하고 일하고 있는 상황이어서 25만 원은 그 당시에 진짜 큰 돈이었거든요. 장례 끝내고 나서 톡 보내니까 자기 뭐 목뼈 부러지고 5년 동안 연락도 없었다가 갑자기 톡하냐고. 지가 기억을 못해서 그런 것 같은데 저 잘 지내라고 톡 보냈고 잘 살고 있냐 뭐 이런 식으로. 그리고 뭐 그 새끼가 그때 또 밥 사달라고 답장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뭐 건강 챙겨라 뭐 이렇게 했는데 뭐 그건 다 핑계고 더 이상 뭐 쓸모없는 인간관계가 거북한 거죠. 이 새끼는. 진짜 내가 신경 쓰였다면 연락을 했을 겁니다. 지금 연락이 잘 되지 않았던 그 당시 친구들도 장례식장에 와서 위로해줬습니다. 뭐 연락은 안 되는데 다른 친구들도 이제 결혼했을 때 25만 원 부조해주고 제가 뭐 결혼식 때 운전도 대신 해주고 했는데 그리고 나서 더 이상 연락이 안 돼요. 그 친구들도. 그러니까 사람의 도리로서 그냥 와서 참가해 준 것 같아요.
그 경찰 친구는 앞으로 연락하지 말라고 하고 이제 야, 너 씨발 그게 사람 새끼냐 뭐 이런 식으로 했는데 제가 자기도 이제 씨발이라고 말은 안 했어요. 일단은 최소한 이제 그쪽도 애가 있으니까, 저는 애가 없지만 결혼 안 했고 애가 있을 거 남편 이게 뭐 가장인데 굳이 뭐 욕을 하는 건 좀 아닌 것 같아서. 근데 그 경찰 친구가 이제 아, 욕 나올 것 같다 너랑 얘기하니까, 그리고 너는 그렇게 좀 간사하게 좀 살지 말아라 했는데 이제 앞으로 연락하지 말라고 톡을 남겼고 저도 이제 알았다, 너 어차피 너랑 함께한 시간이 시간도 아깝고 감정도 아까웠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톡을 차단했죠. 자본주의 사회에서 그 사람이 얼마나 가졌냐에 따라서 대우가 틀려집니다. 그리고 20년 지기 친구도 최근에 절교했는데 생각의 차이가 나기도 하고 이건 일단 나중에 이야기했습니다. 그 20년 지기 절친을 잃고 나니까 내가 이 녀석에게 얼마나 잘했는데 감정 한번 틀어줬다고 싹 정리한 거 보면 와, 소름 끼치더라고요 진짜. 약간 허탈해요. 시간, 돈, 감정. 제가 아버지 장례식 하고 나서 인간관계를 넓히고 싶진 않더라고요. 왜냐하면은 넓히면 뭐합니까 솔직히. 저 같은 뭐 족밥이 넓혀봐야 뭐 시간 아깝고 돈 아깝고요. 감정 아깝고요. 그래서 있는 사람들한테 잘하자 뭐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런 있는 사람도 이제 자기 감정 한번 틀어졌다고 싹 차단하는 거 보니까 와, 이게 진짜 한순간에 싹 사라지는구나 그냥 하면서 그냥 허탈합니다. 사회에서 성공하려면 대인관계가 넓어야 한다 말이 있는데 그건 뭐 반은 맞고 반은 틀려요. 실력이 있으니까 기회를 주는 겁니다. 아무리 친해도 실력도 없는데 중요한 순간에 기회를 누가 줍니까? 그렇게 주다가 이제 아작난 케이스가 많죠. 뭐 삼국지 같은 경우도 보면은 제갈공명이 이제 북벌을 할 때 마속에게 이제 기회를 주잖아요. 그게 왜 마속에게 기회를 줬냐면은 제갈량이 형주 출신이고 마속도 형주 출신이에요. 그리고 이제 마속의 그 형 마량이 제갈량이랑 의형제사입니다. 그러니까 자기 형주파에 대한 세력을 키우려고 아무래도 진짜 가장 친한 사람한테 기회를 줘서 이제 어깨에 힘들어가게 하고 싶겠죠. 그래서 이제 마속을 거기에다 이제 기회를 줬는데 아주 작살이 났죠.
예, 내가 친구에게 기회를 주면 친구도 나에게 기회를 준다는 거, 그런 거 없어요. 내가 잘 보이고 싶은 사람, 나에게 득이 될 것 같은 사람에게 먼저 기회를 줍니다. 내가 예전 대학 동기랑 연락하다가 항공정비 모집 신청 원서 지원을 하려고 했는데요. 그 친구가 이제 열정이 굉장히 대단했어요. 열심히 공부했고 이제 편입도 하고 열심히 살더라고요, 진짜. 되게 기특하더라고요. 같은 친구인데 공부하고 자격증 따고 맨날 시험 집어넣어요. 그냥 원서 집어넣고 그 원서 집어넣으면 원서 기간에 이제 시험 기간에 맞춰서 계속 계속 공부를 해요. 근데 현실은 이곳저곳 원서 넣었는데 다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항공정비 모집 신청서 보고 야, 나랑 같이 한번 지원해보자. 그런데 저는 이제 미달이었습니다. 학력이 제대로 안 됐기 때문에 미달이었고, 근데 그 친구는 합격을 한 거예요. 근데 그 친구가 합격하고 나서 저를 찾아와서 야, 고맙다, 진짜 고마워 라고 했을까요? 안 했어요. 주변 사람들에게 제 이야기는 절대 하지 않고 자기가 노력해서 합격했다며 자랑질하고 다녔습니다. 그리고 이 친구가 이제 뭐 자기 결혼할 때 오라고 초청장 이제 통 날리고 연락 안 되다가 여러분이 성공했다고 하는 사람들 이야기 들어보면요, 대부분 다 잘났던 사람들이 자기를 알아보고 자기에게 기회를 준 거를 이야기하지, 족밥 같은 친구가 자기에게 어떤 기회를 주어서 자기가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 뭐 이런 얘기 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저는 못 봤습니다. 저도 성공한 사람들 이야기 들어보면은 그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을 들어보지 못했어요. 내가 뭐 식견이 좀 좁아서 그런가? 여러분이 족밥이면 타인에게 기회를 줘도 고맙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오히려 족밥인 친구가 나에게 잘 보이고 싶어서 뭔가 주워 먹으려고 생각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지도 모르고, 뭔가 해줘야 하는 거 아니야? 내가 성공하니까 하고 불안해할 수도 있고 그게 부담스럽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우리의 우정 영원하다 하면서 술 먹고 어깨 동무하는 친구들에게 이쁜 여자가 그 무리에게 관심을 보이면 그 새끼들을 어떻게 합니까? 그 여자 어떻게든 꼬셔보려고 뭐 행동하죠. 인싸, 족밥인 당신에게 그 단어는 필요 없어요. 족밥인 당신은 사람들에게 웃음을 주고 챙겨주고 고맙게 생각하는 놈이 몇 놈이나 있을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렇게 챙겨줬는데 결국 상처를 받았을 겁니다. 만약 여러분이 사회에서 인정받는 위치에 있다면은 당신의 작은 행동이 무게감이 더 실릴 거고, 그렇게 친하지도 않는데 잠깐 뭐 만났다, 술 한 잔 마셨다고 타인 그 상대방은 당신과 한 번 만난 것을 떠벌리면서 친구라고 말하고 다닐 겁니다. 친구는 남아있는 놈이는 남아있고요. 갈 놈은 가요. 그렇게 걸려줘서 남아있는 놈이 진짜 친구이고 떠난 놈들은 그냥 추억일 뿐입니다. 능력 없는 인싸보다 능력 있는 아싸가 되십시오. 기회는 사람이 준다는 말이 있는데 대인관계를 넓히라고 하지만 돈이 있는 사람들은요, 자기에게 돈을 벌어주는 사람을 쓰지 돈도 못 벌어주고 잘 웃기고 떠도는 놈은 그냥 술 마실 때만 친구입니다. 그런 놈들은 기회를 주지 않습니다. 영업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요, 실력입니다. 그리고 오늘 김제동이 말한다, 여기 제가 김제동을 되게 싫어하는데 이 사람이 하는 모순에 대해서 좀 말해볼게요. 겨울바다와 좋은 친구의 공통점은 별로 특별한 게 없다. 하지만 겨울바다와 좋은 친구가 좋은 것은 항상 변하지 않고 그 자리에 있다는 것입니다. 틀립니다. 사람은 변해요. 감정도 변하고요. 예, 오늘은 그냥 제가 공부하다가 친구랑 헤어지고 나서, 이제 절친과 이제 헤어지고 나서, 아, 친구랑 어떤 거고 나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 조금 생각을 해보다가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예, 오늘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 그리고 자기 자신한테 집중하세요.